안녕하세요. 예, 오종혁 국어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그 현대 소설 최일남의 장 씨의 수염이라는 작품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핵심 정리 가시면 이제 주제는 뭐냐면요. 경제 성장이 과정에서, 날로 경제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이 중요한 건 소외된 도시 서민입니다. 이 도시 서민들의 삶의 애환, 그리고 그 가진 자들, 이런 사람들에 대한 이중적인 모습에 대해서 비판하는 그런 소설입니다. 그래서 성격은 비판적이고 사실적인 성격이 강하고요. 서술상 특징에 가시면 80년대 도시에서 소외된 서민들의 삶의 애환이 잘 드러나 있고요. 그들의 불만의식을 그린 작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식인들이나 가진 자들, 이런 사람들이 소외된 서민들에 대해서 이제 취하는 바로 이중성, 그렇죠? 이중성이죠. 이 모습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선을 드러내고 있고요. 세 번째로는 불만의식이나 이 비판적 시선은 항상 뭐예요? 소외감을 느끼는 인물에 의해서 드러난다는 거죠. 그리고 그들과 별로 다를 바 없는 상황에 처한 지식인이 나오는데, 이 지식인 또한 그들의 삶과 능력을 발견하고 인정하는 이 과정을 통해서 허울 좋은, 그러니까 실속 없는 이 지식인의 모습을 간접 비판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네 번째로는 인물의 말을 통해서, 그렇죠? 대화를 통해서 이제 주로 간접 비판을 한다는 거, 여기까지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자, 등장인물에 가시면은요, 장 씨가 이제 주인공인데, 이 장 씨는 미장입니다. 미장이 노동자 계층을 대표하는 거고요. 세상을 보는 독특한 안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이제 설부장을 끌게 되는, 그렇죠? 이끌게 되는 계기가 되는 인물이고요. 설부장은 어떤 사람이냐면 이제 지식인입니다. 그리고 신문사 외신부장이었으나 현재 실직 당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학자라는 사람인데, 학자는 이제 장 씨가 공사해준 집주인이고요. 역시 이중성을 보이는 그러한 가진 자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세 인물을 중심으로 보시는 게 좋겠고요. 우리 제목에서 나온 것처럼 이 장 씨의 수염이다. 그러면 장 씨가 주인공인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수염이라는 의미를 한번 제가 곰곰이 생각을 했더니, 수염이라는 건 뭘 의미하는 건가요? 수염 보통 남성의 상징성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어떤 체면이라든가, 그렇죠? 어떤 자존심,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 장 씨의 어떤 자존심이라든가 좀 체면, 이걸 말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한번 본문 학습에 한번 가보실까요? 자, 앞부분에 이제 줄거리가 나오는데, 줄거리에는 이제 20년 넘게 근무하던 신문사에서 실직했어요.
이 설부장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설부장은 역시 지식인이겠죠. 기자 출신이니까. 그래서 이제 평소에 거들떠보지 않던, 그 평소라면 이제 실직 전을 말하겠죠. 그래서 포장마차에 이제 들게 됩니다. 동네. 그러니까 이제 처지가 완전히 바뀐 상황이죠. 그렇죠? 실업자 상황인 상황에서니까 포장마차에 이제 들리게 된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연한 만남의 장소가 됩니다. 이 공간에 들리게 되면서 거기에서 이제 누굴 만나냐면 우리의 주인공 누굽니까? 공사장 미장이인 장씨 노동자층을 대표하는 이 인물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실직되지 않았다면 이 두 인물이 서로 어때요? 만날 그런 상황이 아닌 거죠. 그렇죠? 예. 이후에 둘은 일주일에 한 번꼴로 포장마차에서 만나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게 된다라는 짤막한 줄거리가 나왔네요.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것이 아닙니다. 물론 설부장 선생의 말씀이 맞습니다. 설부장 선생의 말이 맞다라고 하는 거 봐서 이 쟤는 누가 되겠어요? 장씨가 되겠죠. 예. 하지만 그 말을 하는 사람의 태도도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뭔가 장씨가 못마땅한 상황이에요. 지금 불만을 제기하고 있고 분통을 터뜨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뭘 중시한다? 그 사람의 말하기 태도가 문제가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조곤조곤 타이르 상위쪽으로 나오면 좋은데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조곤조곤이라는 건요, 아주 자세하고 차근차근하게, 그렇죠? 이렇게 친절한 모습 이런 거 떠올리시면 되겠는데, 이 타이르듯 이렇게 상의하는 말투로 했으면 좋았을 것인데 처음부터 사그리, 사그리라는 건요, 이 경상도 깡그리라는 단어의 방언입니다. 그래서 깡그리 무시하고 완전 무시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불평 불만이 나오게 된 원인은 바로 이 상대방을 무시하는 태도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안 그렇습니까? 그야 그렇겠지요. 이렇게 하면서 설부장과 장씨가 서로 대화를 나눈 장면입니다. 이 포장마차에서요. 그런데 그 양반은, 여기서 그 양반은 누구냐면 불만, 자기를 무시하고 했던 사람을 지칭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우리를 처음부터, 그러니까 우리라고 하는 걸로 봐서 이 장씨 말고도 또 있었나 보죠. 그렇죠? 예. 우리를 처음부터 사기꾼으로 보는 눈치였습니다. 모르기는 해도 손으로 벌어먹는 우리. 그렇죠? 계속 우리라고 하는 걸로 봐서 개인보다는 어떤 집단, 단체, 계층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손으로 벌어먹는다는 건, 이 손의 의미는 뭡니까? 노동, 그렇죠? 일하는 거잖아요. 예, 노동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노동으로 벌어먹는 우리라는 것은 노동자 계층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노동자 계층을 대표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요. 깊은 학식을 가지고 머리로 빌어먹는 사람, 벌어먹는 사람. 그러니까 학식과 머리로 벌어먹는다. 이건 바로 뭡니까? 지식인이죠. 지식인. 그렇죠? 예, 그래서 엘리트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요 대사를 통해서도 우리 뭘 알 수가 있습니까? 계층 간에, 그렇죠? 예, 대립이 벌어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천양지차다. 천양지차라는 건요, 하늘과 땅 사이처럼 엄청난 큰 차이가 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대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노동자층과 지식인층을 서로 대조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머리로 벌어먹고 사는 사람들은 그만큼 우리 같은 사람을 이해할 줄도 알아야지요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장 씨는 자신이 배우지 못한 이 노동자 계층이라는 이유로 집주인으로부터 지금 무시당했다고 생각하면서 지금 불평불만을 터뜨리는 중인 것 같아요. 자, 안 그렇더라, 안 그렇더라 이 말입니까? 하면서 확인을 하는 그런 말하기죠. 그래서 물론이지요. 어쨌는 줄 아세요? 라고 하면서. 자, 그러니까 안 그렇더라 이 말입니까? 라는 것은 이제 누가 얘기한 거냐면 설기자가 얘기한 거네요. 설기자. 그쵸? 예, 그랬더니 물론입니다. 어쨌는 줄 아세요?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이어가 나가는 거예요. 자, 어쨌는데요? 라고 다시 한번, 예, 그 설부장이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대화를 이어나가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설부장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이끌어내는 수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런 인물 유형 중에 우리 대표적으로 이청준의 눈길이라는 소설이 있잖아요. 그래서 나와 아내의 대화에서 어머니의 내 이야기를 꺼내는, 그렇죠? 그 아내 역할과 같은, 예, 그러한 매개체 역할을 하는 거네요. 그렇죠? 설부장은 시답지 않게, 자, 시답지 않게라는 것은 이제 만족스럽지 못하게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되물었다. 도대체 자기가 지식계나 있는 사람으로 몰리고 당신은 일하는 사람의 대표격으로 분리되는 판국이 개운하지 않았던 것이다. 이 말의 의미는요, 이 자기라는 것은 이제 설부장이잖아요. 이 자기를 지식인층으로 이제 몰려가는 느낌이고, 또 장씨는 이 노동자층의 대표격으로 이제 분리되는, 그렇죠? 예, 완전히 그런 이러한 사정, 이러한 형국에 개운하지가 않은 거예요. 이제 상쾌하지 않고 가뿐하지 않고 이제 마음이 뭔가, 예, 후련치 않은 겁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요, 이제 서술자가 이 등장인물의 심리, 즉 설부장의 심리를 직접 서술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계층 간의 갈등을 보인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일을 대충 마무리 짓고 주인과 함께 간단히 막걸리 잔을 기울인 자리가 있었습니다. 정원에서 이제 그랬는데 그 집주인이 저한테 막걸리를 따라주길래 그거 받아 마시고 그 잔을 그 양반에게, 주인이죠, 티밀며 술을 따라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걸 끝끝내 마시지 않고 있다가 내가 한눈을 파는 사이에 잔디밭에 그냥 쏟아 버렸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라고 이제 설부장이 물어봤겠죠. 그랬더니 이제 뭐랍니까, 장씨가? 몰라서 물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보듯 뻔하다, 아니 명약관화라는 한자가 있죠. 예, 불보듯 뻔하다 이겁니다. 제가 입댄 술잔에 뭐 더러운 균이라도 묻어 있을까봐 그랬겠죠. 라고 이제 대답을 한 거죠. 그러니까 집주인이 자신과 같이 이제 못 배우고 이제 노동자, 가난뱅이 같은 이런 사람들을 굉장히 불결하고 이제 여기는 거죠. 불결하게 여기면서 이제 무시하는 태도에 대해서 이 장씨가 굉장히 불만을 품는 겁니다. 그렇죠. 이제 똑같은 인간과 인간의 관계가 아니라 우리를 마치 갖지 못한 그런 가난뱅이, 무식쟁이 이러한 거에 이제 무시를 당한 느낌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도시 서민들이 가진 자에 대한 이제 불만을 터트리는 장면이 되는 거죠. 설마 그러는 거죠. 설마. 아닙니다. 이래봬도 우리가 눈치 하나는 비상하다. 이게 자화자찬을 하면서 눈치 백단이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 바닥, 그 바닥이라는 건 이제 노동자 계층을 얘기하는 겁니다. 오래 굴다 보면 남는 건 눈치밖에 없어요. 그 일은 또 눈 감아준다 하더라도, 눈 감는다는 얘기는 그 집주인의 그 허물을 알지만 모른 체 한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앞에서 얘기했던 이 더러운 균에도 묻었을까봐 먹지 않은 이런 행위들, 이런 거를 이제 내가 그 모른다, 그냥 넘어간다 친다고 합시다 이 얘기예요. 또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무슨 일이 또 있습니까? 라고 설부장이 뭐랍니까? 호기심과 궁금함이 더 증폭되겠죠. 그러면서 이야기를 훨씬 더 매끄럽게 전개할 수 있게끔 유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설부장은 조금은 관심이 당기는지 조급하게, 그렇죠? 그 다음 말을 재촉했다. 굉장히 궁금하겠죠. 내 참 치사해서 그 일이 있은 지 며칠 후였습니다. 자, 며칠 후에 또 일이 벌어졌네요. 그날 밤, 그날은 간밤에 몹시 눈이 내렸다는 겁니다. 일을 공치고 일을 못했다는 거예요. 아침부터 테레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우연찮게도, 자, 우연찮게도라는 단어는요, 꼭 우연한 건 아니지만 뜻하지 아니하게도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단어를 좀 정확히 해보세요. 이런 단어 물어봐도 실질적으로 정확히 대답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런 단어 쉬운 것 같아도 막상 물어보면 모르는 단어들 꼭 체크하세요. 그 양반이 텔레비에 나오지 않았겠어요? 다른 두 사람과 함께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내용인즉 연말을 맞아 이제 불우 이웃을 도울 것인가 하는 그런 화제가 됐겠죠. 그런데 그 양반 차례가 이제 돌아오자 말끝에 뭐라고 했냐면, 물질적인 후원도 좋지만 더 중요한 건 뭐다? 안 가진 자에 대한, 자, 안 가진 자, 그죠? 예, 노동자층이겠죠. 깊은 동정과 이해다라고 아주 그 바른 말을, 예, 아주 그 잘하네요. 방송 매체에서 그런지 이런 말을 하더군요. 그럼 안 가진 자란 무슨 뜻입니까? 그런 말이 있죠. 요컨대 우리 같은 가난뱅이를 두고 하는 겁니다. 가난뱅이.
그렇죠? 그렇게 보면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한테 실망했다 이 말이군요. 그랬더니 맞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앞뒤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결정적으로 이제 두 번째로 이제 화가 난 것은요, 장 씨가 그 주인, 가진 자를 대표하는 그 집주인의 표리부동, 겉과 속이 다른 겁니다. 그리고 양두구육, 그렇죠? 예, 이러한 겉과 속이 다른 이중성을 가진 그러한 인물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럴 수도 있겠지요 라고 하면서, 자, 설 부장이 이야기하는 이야기는요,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 이제 원래 다 그런 거다. 그렇고 그런 거니까 그냥 기분이 나쁘더라도 넘어가고 받아들이고 수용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장면입니다. 이 대사가요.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저는 실망이 너무 큽니다. 원래 이 세상은 천갈래 만갈래로 갈라져 가지고, 자, 이런 건 이제 한자로 기로다단이라고 합니다. 기로다단. 예. 끼리끼리 노는 마당이다. 유유상종이라는 거예요. 유유상종. 그렇죠? 예. 우리 아닌 다른 사람이 우리 사정을 알아줄 리가 없다는 생각을 해오고는 있었지만, 이 말이에요. 끼리끼리 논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몰라서 묻습니까? 다 아시면서 그러시네 하면서 장 씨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민주주의라는 게 그런 거 아닙니까? 라고 하면서 갑자기 이제 민주주의라는 어려운 용어를 썼네요. 그렇죠? 예, 그랬더니 당황한 겁니다. 놀라운 거죠. 이제 그 설부장 입장에서는. 설부장은 깜짝 놀랐다. 나왔네요. 놀랐다라고. 장 씨의 입에서 설마 민주주의란 말이 튀어나올 줄은 몰랐던 것이다. 중2까지 다니다가 그만두었다는 장 씨에게 그런 말이 나오는 것이 이상하다 할 것까지는 없지만 어떤 상황을 그런 육두문자식 직관. 자, 육두문자식 직관이라는 육두문자는 원래요 상스러운 욕설이고요. 직관이라는 것은 어떤 깊은 사유작용을 거치지 아니하고 대상을 직접 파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걸로 때려잡는다는 얘기는요, 그 장씨 자신만의 안목을 바탕으로 세상 이치를 짐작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 대사에서는요, 가진 자들이나 이제 지식인층이 보여주는 이중성을 보고서 그들이 말하는 이 민주주의라는 것이 그렇게 끼리끼리 어울리는 것 아니냐면 이제 불만을 터뜨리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지식인들과 같은 학식은 없지만 예, 자신만의 안목을 바탕으로, 예, 안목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식인이나 가진 자들의 행태를 또는 더 나아가 세상 이치를 짐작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설부장은 깜짝 놀란 거죠. 자, 희한하다면 희한했던 것이다. 왜 놀라십니까? 무식쟁이가 그런 말 한마디 했기로서니 그게 아니라 하면서 예, 당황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놀라실만도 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도 세상 돌아가는 이치, 세상 물정이라는 겁니다. 세상 물정. 눈으로 몸으로 때려잡는데 어느 정도 도가 트였습니다. 그러니까 도가 트였다는 얘기는요, 굉장히 능숙하고 잘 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물정에 대해서 산전수전 다 겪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학식 있는 사람, 자, 지식인들이겠죠. 조리 있고 뭐 깊게 깨우치지는 못해도 이런 사람들처럼 우리들의 그런 눈치가 대강은 들어맞거든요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끼리끼리 노는 것이 정말 민주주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네요. 그것이 틀린 말은 아니라고요 라고 하면서, 그리고 입으로는 말로만 자유다 평등이다고 떠들어대지만 속을 파보면, 내면을 들여다보면 끼리끼리 지들끼리 어울려가지고 자기네들 이익 취하자는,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면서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가진 자들은 겉과 속이 다르다. 이중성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공동선을 추구합니다. 그렇지만 속으로는 어때요? 자기들끼리 어떤 사익, 그렇죠? 개인적인 이익을 취하는 그런 지식인들의 모습을 비판하는 장면이고요. 지식인의 이중성, 그렇죠? 위선적인 이러한 태도, 표리부동한 이러한 태도를 신랄하게 지금 비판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편을 갈라서 볼 필요가 있을까요? 꼬치꼬치 묻지 마십시오. 이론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어도 제 눈엔 다 그렇게 보여요. 이렇게 비웃지 마십시오 라고 하면서 비웃는 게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하네요. 물론 설부장은 장씨의 이런 끼리끼리의 논리와 네 편 내 편 따지는 시각, 그렇죠? 예, 이렇게 반드시 그럴듯하게만 보이진 않았어요. 그러나 설부장 또래들이 세련된 입놀림으로, 지식인층이겠죠. 조목조목 따지는 것과는 달리 몸으로 세상 푼수, 자, 세상 푼수라는 건 세상 형편이에요. 세상 상태를 알아내는 이 장씨의 논리도 결코 무시할 수만 없는 것이라는 생각은 들었다. 자, 이 말의 의미는요, 이 몸으로 이제 산전수전 다 겪었을 거 아니에요. 직접 체험해서 얻은 세상에 대한 어떤 이해 판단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노동자층이요. 오를 때가 많다라고 이제 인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에 대한 장씨의 이 감별 능력을 이제는 인정해주는 그런 설부장의 모습이 지금 이 대사에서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설부장의 이제 인식의 과정이 변해가는 그 단계가 보여진다는 겁니다. 자, 장씨의 이 잘 닦인 눈은 안목이겠죠, 안목. 특히 자기 주변의 생활이나 사람들을 가려내고 선별해낼 줄 안다는 거예요. 감별, 보고 식별할 줄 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특출한 바가 있었다. 능력이 있었다는 거죠. 가령 예를 들면 장씨는 왔다집 주모의 나이, 자, 하여튼 그 술집 이름인가요? 이름이고 주모의 나이가 있는데 대충 몇 살인가를 알아맞히는 내기를 하자고 이제 장씨가 제의를 했네요. 그래서 설부장이 당신은 오래전부터 드나들어서 그 여자 나이를 아는 모양인데 그러면 내기가 성립되는 게 아니냐라고 이제 이야기하니까 자기도 전혀 모르는 일이다라고 했대요. 그러면서 설부장은 대강 40, 40 안팎이라고 짚었더니 장씨는 이제 빙긋이 웃었죠. 그러면서 어림없는 소리 마십시오. 잘해야 30, 서너섯, 예, 이렇게 얘기하네요. 아무리 많이 먹었대도 35세는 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이제 확신하는 거죠.
그럴 리가 있나요? 그렇게 젊게는 안 보이던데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설부장이 고개를 갸웃거리자 장씨는 어때요? 다시 길고 짧은 것은 대봐야 안다. 즉 장단상교랍니다. 이제 한자로. 그래서 실제로 겨뤄봐야 확실히 어때요? 결과를 알 수가 있다. 이 얘기죠. 자, 요다음 포장마차에 들르거든 본인한테 한번 직접 물어보자고 말했다. 그죠? 예, 왔다 집 주모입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포장마차에 만났을 때 장씨가 먼저 그 여자에게 어때? 수작을 걸었다. 이제 수작이라는 말은요, 예, 부정적인 단어가 아니라 그러니까 서로 말을 주고받는다는 뜻입니다. 여기서는요. 예. 아주머니 한 가지 물어봐도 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말수가 적은 여자는, 그러니까 이 아주머니의 성격이 나왔죠. 말수가 적다. 대답을 안 한 채 고개를 들어 눈으로만 무슨 말이냐고 물었다. 여기 설 선생하고 내가 내기를 했다. 그러니까 아주머니 나이를 섭섭하게 40 안팎으로 본 사람이 설 선생이고 나는 아무리 늦잡아도 35세 이상으로는 안 보인다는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쪽이 맞습니까? 라고 이제 질문을 던졌어요. 그때 여자는 대답 대신 빙긋이 웃었다. 그러니까 말수가 적은가 봐요. 그렇죠? 굉장히 주모치고는 굉장히 소극적이네요. 별걸 다 가지고 내기를 했다는 뜻과 좀 멋쩍어 하는 듯이 반반 섞인 웃음을 하였다. 아무려면 어때요? 먹을 만큼 먹었겠죠. 라고 이제 별일 아니듯이 넘긴 겁니다. 그랬더니 여자는 주모예요. 두 사람이 대답을 재촉하듯 잠자코 이제 쏘아보기만 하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어때? 응수를 했죠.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그 요구에 대답을 했다는 뜻이에요. 사람 감질나게 만드네 라고 하네요. 감질난다는 건요, 어떤 자기가 이제 기대하는 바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기대하는 바가 이루어지지 못하면 굉장히 애를 태웁니다. 이때 애 태운다는 뜻이에요. 우리에게는 오늘 술값이 걸린 중요한 일이란 말이에요. 하면서 술값 내기에 애타게 기다리는 모습이네요. 자, 장씨가 다시 채근했다. 다시 한번 이제 계속 질문을 던진 겁니다. 그러자 여자는 이번에 있는 어때? 웃지 않고 아무렇게나 던지듯 말했다. 장씨의 짐작이 맞았어요 라고 이야기하네요. 거보슈. 장씨는 조금 우쭐한 표정으로 이제 굉장히 그 기세가 올랐네요. 기세등등하게 설부장을 돌아보았다. 돌아오는 길에서 설부장은 당신은 어떤 기준으로 여자의 나이를 알아맞혔냐고 물었다. 장씨는 이렇게 대답했다. 척 보면 삼천리래요. 척 보면 삼천리. 그죠? 척 보면 안다. 뭐 이런 얘기네요. 이게 직관적이라는 거죠. 굉장히. 우리에게는 우리 나름의 눈치가 있고요. 짐작이라는 게 있다. 일찍부터 험한 일, 노동 일을 했겠죠. 험한 일을 해온 사람은 그만큼 걷는다는 것도 기준이 될 수 있어요. 이게 고생하며 살았다는 얘기죠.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외모, 외양에 그대로 드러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삶의 어떤 고통과 시련, 애환을 많이 겪어온 도시 서민들의 일상의 한 단면을 제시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설부장 지식인층들은 그러한 눈치와 짐작은 모를 거다. 그런 면에서 지식인과 우리들의 그 노동자 계층의 차이점이 있다라는 것을 인식을 시켜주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그 눈치라는 것이 지식계나 있는 사람이나 높은 양반들, 즉 지식인층이죠. 노는 동네에 들어서면서 헷갈리기도 하지만, 그렇죠? 노는 동네에 이제 우리 그 설부장을 예를 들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예, 적어도 우리가 노는 동네에 대강 들어맞아요. 응? 그런 것도 없다면 어떻게 이 바닥에서 부대끼며 여러 사람과 접촉하며 삽니까? 이제부터는 설부장 선생도 그런 것 좀 배우셔야 합니다. 라고 하면서 깨달음을 주네요. 그러면서 장씨는 어떤 정황으로 사람을 알아보는 눈치가 설부장에게는 부족하다고 이제 생각하고 이야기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오늘 수능 완성에 나온 장 씨의 수염이라는 작품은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계층 간의 갈등과 대립적인 측면에서 이해를 하시면 훨씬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공부하느라 수고하셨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